예, 말씀하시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스마트폰 중급 막 배우고 있는 학생들인데요. 그동안 나 선생님한테 우리 몰랐던 거 자세히 배워주시고 그래서 집안에서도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데요. 이제 종강식을 하게 돼서 아쉽지만 다음 기회를 예약하면서 그동안 배웠던 거 집에서 식구들이라든가 뭐 손자, 아들, 딸 다 함께 이렇게 가서 다시 만들어 동영상을 만들어서 유튜브에 좀 올려보고 친구들한테 좀 보내보고 그럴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다음 기회에 더 많은 실력을 쌓아서 더 좋은 유튜브 만들고 동영상 만들고 해서 올렸으면 좋겠습니다. 라훈아.
예.
55초니까 꺼도 되겠다.
속에 있었어? 어? 이렇게 숨어 있었어? 아이고, 솜은 거기 있었고. 아이, 이뻐라. 라훈아, 언니 옷 속에 계속 있는겨? 응?